그래요. 지금 시각은 9시가 약간 넘었고 오늘은 2018년 4월 27일입니다. 강릉교도소 옆 습지공원에 와서 산책을 좀 하다가 새소리 또 바람소리를 듣습니다. 나뭇잎이 조금씩 조금씩 피어났고 저쪽에는 꽃잎이 진달래꽃인가 벚꽃인가 벚꽃이지, 벚꽃이 빨갛게 내려 보도 위를 양탄자처럼 덮어놓았습니다. 천국, 지상천국, 극락이 어딘가 했더니 바로 여기네요. 여기에요. 새소리 들리죠? 바람이 나뭇가지를 사이를 지나갈 때 소리가 들리죠. 꽃만 아름다운가 했더니 피어나는 그 나뭇가지에 연한 초록빛이 너무나 아름답죠? 아름답습니다. 하얀 꽃. 아침에 교도소 옆 습지공원을 산책할 때 누군가 어떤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정원을 조성해 놨다, 조성했구나 하니 그 또한 감격입니다.
나는 이 공원을 조성한 적이 없지만 이 시간에 지금 여기 이 공원을 감상하는 나는 이 공원의 주인이기도 하고 지구의 주인이기도 하고 우주의 주인이기도 합니다. 마침내 드디어 나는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세상 일에도 끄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나 트위터나 페이스북 등등의 인터넷 검색도 이제 그만하게 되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밤낮으로 불철주야 애쓰던 그 노력이나 수고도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몸의 동정, 일체의 동정에 깨어 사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내가 명령하거나 내 소유가 아니지만 나를 위해서 어부가 고기 잡고 농사꾼이 농사짓고 장사꾼이 장사하고 집 짓고 도로를 깔고 이 공원이 조성됐고 새가 있고 나무가 있고 꽃이 피었고 모두 나 한 사람 사람 만들려고 천하 만물이 다 움직입니다. 마침내 드디어 나는 하늘이 되었습니다. 여기 습지공원에 와서 지상천국이, 극락이, 천당이 따로 어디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람 소리를 듣고 새 소리를 듣고 내 몸동작이 오른손이 올라갔다, 왼손이 올라갔다, 오른손 왼손을 폈다. 발걸음을 옮기면서 다리의 움직임을 알고 있습니다. 손도 움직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눈으로 꽃을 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꽃을 보면서 생각들이 움직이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제 깨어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잠들지 않기 위해서 부지런히 감각 개발을 연습해야 합니다. 봄나라 책을 시도 때도 없이 낭독해서 봄나라 책에 쓰여진 봄의 성리가 완전히 내 몸의 DNA에 체화되도록 해야 합니다. 내가 저 꽃을 볼 때, 저 소나무를 볼 때, 저 나무를 볼 때, 저 물을 볼 때, 저 연꽃을 볼 때, 나와 저 자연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가 자연이고, 내가 꽃이고, 내가 나무이고, 내가 저 산이고, 이 공원입니다. 나는 드디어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하늘이 되었습니다. 과대망상이 아닐까? 속은 거 아닐까?
속은 거 아니고 과대망상 아닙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감각이 개발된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는 눈이 생겼습니다. 세상에 사람들이 온갖 나를 포함해서 거짓말하고 보여주려고 하고 의도를 가지고 기획을 하고 해서 온갖 세상이 거짓으로 온통 가득 차 있어요. 거짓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진실을 잃어버린 겁니다. 진실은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이고, 바람이 불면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이고, 파도가 치면 물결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파도가 쳐도 물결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바람이 불어도 저 수초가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고, 거짓을 말하고 진실을 외면합니다. 세상은 온통 쇼, 쇼, 쇼로 가득합니다. 쇼, 쇼, 쇼의 세상을, 거짓이 가득 찬 세상을 깨어나지 못하고 천년을 살고 백생을 살고 만생을 살아도 그만입니다. 그럴 뿐입니다. 헛되게 왔다 갔을 뿐입니다. 그래, 오늘 이 습지공원에 와서 깨우친 이 느낌만으로도 나는 일생을 산, 일생의 모든 수고를 지불할 가치가 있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돈도 명예도 권력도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가 아닌 거죠. 문제 없음! 오늘 2018년 4월 27일 아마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는 것이죠. 내 안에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었어. 심신이 일여가 되었다. 남북이 하나 된다. 하나 된 사람이 생겼다. 때로는 바람도 불고 물결도 치고 때로는 구름도 끼고 그러지만 그때마다 순간적으로 순식간에 무변호공의 무량광을 열 힘이 나한테 생긴 겁니다. 새소리 들려요. 바람의 느낌이 있어요. 오늘 점심때는 김밥을 싸가지고 여기 소풍을 와야겠습니다. 이 작은 꽃은 너무 예쁩니다. 꽃이 피기 전에 솜털은 그래, 늘 깨어 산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손 왼손. 누가 그 기술이 있어서 이 꽃과 똑같은 형상과 색깔과 느낌을 만들 수 있겠냐?
내가 만든 것이지. 내가 만든 꽃이지. 내가 만든 새지. 그래, 물질이 개벽된 세상에 공원에 운동기구가 있고, 운동기구를 돌려서 운동을 합니다. 누가, 네가 이래서 네가 사는 게 아니고, 네가 이래서 권력 잡은 게 아니고, 네가 이래서 명예를 얻는 게 아니고, 먹고 사는 게 아니다. 아닌 거다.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하늘이 살리는 거다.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소나무가 커가고, 가만히 있으면 농사가 지어지고, 가만히 있으면 바람이 불어서 물을 움직이고 공기를 움직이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 가운데 움직이는 그 힘, 그것은 하늘입니다. 그건 본질의 힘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꽃이 가만히 있는 그 힘으로 삽니다. 움직이지 않는 그 힘으로 그냥 삽니다. 가만히 있는 가운데 움직이고, 움직이는 가운데 가만히 있습니다.
오늘 2018년 4월 27일 아마 정상회담이 열리는 날 같습니다. 나는 홍제동 다락 습지학습원을 산책을 했습니다. 오늘 나는 저 하늘이 되었습니다. 오늘 점심에 나는 가서 밥을 해가지고 도시락을 쌀 겁니다. 오늘 소풍은 이곳에 와야겠습니다. 고마워!